월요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팔십일 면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우리 교독으로 봉독하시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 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십일 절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저희 그 사택 들어가는 그 입구 화단에 그저 언뜻 보면 좀 이렇게 파, 파, 여러분 파 있지 않습니까? 파 같아 보이는 새싹들이 며칠 전부터 예쁘게 이게 가지런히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좀 아실 만한 분들께 여쭤봤더니 수선화라는 꽃이라 그랬습니다. 그저 겨울 내내 눈에 덮이고 그저 땅도 꽁꽁 얼어서 모든 그 꽃들이, 나무들이 다 죽어버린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저 때가 되니까 또 새싹이 그저 약속이나 한 듯이 그저 서로 키를 재듯이 그냥 아름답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 길었던 겨울 동장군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 동장군으로도 막을 수 없는 것이 봄의 기운이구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저 우리가 늘 경험하는 것이지만 겨울이 가면 봄이 옵니다.
제가 우리 뉴저지에 이렇게 오니까 사계절이 뚜렷합니다. 제가 캘리포니아 살 때는 겨울이 물론 있긴 있지만 겨울이 한, 한 사십 도 내외 될까요? 우리 며칠 전에 여기 좀 이렇게 찬바람이 있을 때 캘리포니아는 구십팔 도였다 그럽니다. 그죠? 그런 것은 좀 애매하겠지만, 그죠? 봄이 가면 또 여름이 오고, 여름이 가는가 싶으면 가을이 오고, 또 겨울이 가면 봄이 오는 것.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막을 수 없는 그런 생명의 역사요 기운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 아무리 막으려고 해도 막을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부정하려 해도 부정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입니다. 고난은 의미가 중요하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왜 죽으셨을까? 왜 십자가에 죽으셨을까? 그 의미가 중요하죠. 그러나 부활하셨다는 것은 의미보다는 사건 자체가 중요합니다. 부활하셨다는 사실 하나로 지금까지 행하셨던 주님의 모든 역사가 진리요, 약속하신 모든 것이 그저 한 순간으로 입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난이 의미가 중요하다면 부활은 사건 자체가 중요하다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또 부정할 수 없는 것 한 가지가 더 있는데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부활할 것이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확신해야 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궁극적인 믿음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부활에 대한 믿음이요, 부활신앙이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을 당대에 목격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승천하시면서 주셨던 약속을 아주 철석같이 믿었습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가는데 이렇게 가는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신다 하는 그 약속을 그들이 믿고 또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근데 그렇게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던 사람들 중에 이 세상을 떠나는 사람들이 하나 둘 그리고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던 사람들 중에 회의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의심도 생기기 시작합니다. 도대체 금방 오신다는 주님이 언제 오신다는 것인지, 아니 진짜 오시기는 하는 것인지. 여러분, 그렇게 기다리던 주님이 지금 이천 년이 넘었는데도 아직 안 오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의심이 됩니다. 심지어 많은 신학자들 중에는 부활은 기독교인들에게 주는 하나의 위로를 위한 환상에 불과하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성경의 가르침을 잘 생각해 보면 주님께서 부활의 시간을 이렇게 늦추시고 계시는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아직도 주님을 믿지 못하는 그 한 생명이라도 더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바로 그렇게 주님께서 곧 오실 것으로 생각했는데 더디 오신다는 그 사실이 그 당시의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주님을 기다리는데 하나의 큰 장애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때 그 교회 안에 죽은 신자들에 대해서 부활은 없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고린도 교회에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진지하게 이 고린도 전서를 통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것, 그것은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정하는 것과 깊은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논의를 위해서 사도 바울은 먼저 복음을 증거합니다. 복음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바로 깨달아야 주님의 부활을 믿게 되고 주님의 부활의 그 사실을 믿을 수 있어야 우리도 주님처럼 부활한다는 부활 신앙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복음이 자신이 전해받은 것이요 또 교회에 자신이 증거한 것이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복음은 설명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몇 마디의 말로 복음을 압축해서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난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저 더 요약한다면 십자가의 죽음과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것, 그 죽음의 자리에서 부활하신 것, 죽으심과 부활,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것이 바로 복음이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부활이 사실이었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부활하신 주님이 베드로와 열두 사도와 그리고 오백여 성도들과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도 나타나셨다는 증거를 통해서 그것이 사실이었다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주님의 부활이 사실이라는 또 다른 증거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주님의 부활이 하나님의 말씀에 미리 약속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사건 자체는 하나님의 예언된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신 것이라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오늘 본문에 기록된 대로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것은 어쩌다 된 것이 아니고 우연히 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의해서 철저하게 계획된 것이고 하나님이 결정하신 것이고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의 일부를 이루는 사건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죽으셨다는 그 증거는 장사 지낸 바 되었다는 말로 확증이 됩니다. 성경은 그 특별히 사복음서 공관복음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그 장례와 그리고 부활하시기 이전의 그 무덤의 모습을 사람들의 이름을 거론하면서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죽으심이 사실이요, 죽으심이 사실이기에 장사 지내신 것도 사실이요, 장사된 것이 사실이고 죽으신 것이 사실이기에 부활하신 것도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일으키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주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여러분, 이것을 믿는 것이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부활의 신앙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이렇게 주님의 다시 사심을 기념하고 기억하는 큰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부활의 신앙, 부활하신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산자의 신앙이 우리 속에 있는가 하는 것을 점검하기 위함입니다. 부활 신앙은 이것입니다. 부활하실 것이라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것, 그것이 바로 부활신앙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부활신앙이겠습니까? 부활하실 것이라는 주님의 말씀을 믿는 것, 그것이 부활신앙입니다. 죽은 자가 부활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부활을 약속, 약속하신 주님의 말씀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부활하신 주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 이 신앙에서 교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의 삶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근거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 우리 주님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근거가 되었고 우리 교회의 근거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되었고 목적이 되었습니다. 죽은 자들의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의 부활은 가짜입니다. 그것은 거짓이요, 그것은 속임수입니다. 누구의 말처럼 그것은 인민을 위한 아편에 불과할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 자체가 아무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죽은 자들이 부활한다는 것을 부정하는 것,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지 못하는 것이요, 부정하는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만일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지 못하셨다면 우리의 부활도 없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복음은 이미 복음이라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이 수고와 믿음도 다 헛것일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단지 이 땅에서의 행복과 뭐 인간성의 실현만을 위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이 땅이 아니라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소망이요, 우리의 믿음의 이유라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전파하는 것, 주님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부활이 없다면 그것도 거짓이고 아무 의미도 없습니다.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이 남겨져 있지 않다면 우리처럼 불쌍한 사람들이 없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처럼 참으로 불쌍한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우리를 조롱하고 우리가 연약해 보이고 우리가 어리석어 보이지만 궁극적으로 우리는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소망의 사람이에요. 누구보다도 행복한 사람입니다. 우리에게 부활의 사실이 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을 믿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그렇게 죽으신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삼 일 만에 다시 일으키셨다는 것, 그것을 믿는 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이것을 믿는 그 순간부터 진정한 믿음이 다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의 능력이 회복이 됩니다. 사망과 죽음의 권세로 가득 찬 이 땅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이 바로 그 믿음에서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하나님께서 그 주님을 그렇게 살리셨던 것처럼 우리도 똑같은 모습으로 다시 살리실 것이라는 것을 믿게 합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신앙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부활신앙의 모습은 부활의 삶을 살아가는 능력을 누리게 한다 말할 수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목격하고 경험한 사람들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죽은 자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살 자처럼 살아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게 될 때에 예수님을 믿고 따르던 제자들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실망하고 절망하고 낙심하게 되었습니다. 자기들의 꿈을 이뤄줄 메시아로 믿었는데 그 메시아께서 그냥 그렇게 맥없이 십자가에 죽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게 될 때 그 주님을 믿고 따르던 제자들, 그 많은 무리들이 그저 절망에 빠지고 낙심에 빠지고 자기들의 살아온 모든 삶이 다 헛수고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들의 믿음과 그 수고가 다 허사가 된 것 같았습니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고 증거하시던 하나님의 나라도 그저 한낱 허망한 꿈으로 끝나는 것 같았습니다. 주님께서 베푸셨던 모든 이적들과 모든 기적들도 그저 어쩌다 일어난 솜씨 좋은 하나의 마술처럼 여겨지게 되었습니다. 가슴을 헤집고 들어오던 그 주님의 감동적인 말씀도, 그 감격도, 그 이적의 신비도 아무 의미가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무 의미도 없어져, 없어져 버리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다 헛수고가 되었던 그 순간들이 의미가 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것은 단 하나의 사건, 그 놀라운 사건으로 그것이 가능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자신들의 기대와 꿈을 산산조각 내버리듯이 죽어버렸던 그 예수가 말씀하신 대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 때문이었습니다. 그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 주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그 사건 하나 때문에 전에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한마디 한마디가 그들에게 새로운 의미가 되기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베푸셨던 이적과 가르치심과 주님의 작은 몸짓 하나하나가 자기들의 삶의 이유가 되었고 의미가 되기 시작합니다. 주님의 부활은 주님의 모든 말씀이 진리며 사실이며 그리고 약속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신과 확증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부활하심을 믿는 그 사람들, 그들은 이제는 두려움이 아니라 죽을 자의 모습이 아니라 산자와 살자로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산자의 자리에서 새로운 능력을 누리는 그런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 안에 사시는 분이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된 것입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날마다 우리와 동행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게 되었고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이제는 무덤 속에 죽어버린 주님을 믿은 것이 아닙니다. 사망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우리들이 되었습니다. 죽으신 주님의 무덤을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죽은 자리가 아니라 산자의 자리로 옮겨지고 빈 무덤이 된 그 주님을 우리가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도 죽은 자의 자리가 아니라 산자의 자리에서 주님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고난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저 문제가 하나 해결되는가 싶으면 또 다른 문제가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참 끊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고난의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 어찌 보면 죽은 것 같고 죽을 것 같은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이것입니다. 우리는 죽을 자가 아니라 산 자로서 이 땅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죽음으로 끝날 우리가 아니라 죽음에서 부활할 우리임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변할 수 없는 우리를 주님의 부활하신 그 사건이 우리에게 놀라운 변화의 능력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죽음이 생명이 되었습니다. 영원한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완전한 변화를 꿈꾸는 소망의 사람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제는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움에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고 죽음과 공포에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고 그리스도처럼 살 사람으로 산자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능력이 부활의 신앙으로 우리에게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부활의 신앙의 귀중한 한 모습은 부활 신앙은 부활의 신비와 능력을 전하는 삶을 살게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죽은 자가 아니라 산자처럼 살아가게 하는 것이 부활의 신앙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죽을 자가 아니라 살 자처럼 살아가게 하는 것이 부활의 신앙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님의 부활하심을 목격한 사람들과 주님의 부활하심을 믿는 부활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게 일어날 변화, 일어난 변화, 그것은 그들이 주님으로 인하여 고난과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새로운 용기의 사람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실망하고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그리고 이제 주님께로부터 멀리 도망했던 모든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심령 속에 이제는 부활하신 주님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하신 주님을 믿음으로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두려움과 공포에서의 삶이 아니라 산자로서 영원히 살아갈 자로서의 담대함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그들에게 생긴 변화가 바로 이것입니다. 자신들이 믿는 예수가 죽은 자의 구주가 아니라 산자의 주이심을, 주이심을 믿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coughs> 어떤 위협도, 어떤 핍박도, 두려움도, 심지어 죽음까지도 이제는 넘어설 수 있는 믿음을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다는 그 사건 하나로 이 모든 변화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부활신앙, 그것은 기꺼이 그들로 하여금 부활의 증인들이 되게 하였습니다. 빈 무덤에서 주님의 부활을 확인한 여인들의 처음 행위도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하는 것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경험했던 초대교회와 그 처음 성도들의 증거의 핵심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다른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저 예수가 부활하셨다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이었고, 그것이 바로 교회 시작이었고, 그것이 바로 삶의 시작이었고, 그것이 바로 신앙의 시작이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죽은 예수가 다시 살아나셨다. 이것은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는 신앙의 핵심이요, 선포의 핵심이요, 증거의 핵심이 되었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 작은 고민에 하나 빠졌습니다. 여러분께서 좀 저에게 지혜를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지금 작은 고민에 빠진 것이 무엇인가 하면, 이제 겨울을 지나면서 이 사택과 교회 주변에 죽은 나무들을 선별해서 이것을 베어내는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담당하신 장로님께서 목사가 좀 잘 보고 죽은 나무가 있으면 페인트를 칠하든지 테이프로 좀 묶어놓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하루는 이제 시간을 내서 사택 주변과 교회 주변에 어떤 나무가 죽은 나무인가 살피기 위해서 지금 살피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민이 빠, 고민에 빠졌습니다. 예, 겉으로는 분명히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예, 전에 봤을 땐 분명히 죽은 나무였는데 며칠 전에 제가 이렇게 보니까 그 나무에 새싹이 돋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새싹이 돋은 나무는, 새로운 생명이 시작된 나무는 죽은 나무는 아니죠. 겉으로 보면 분명히 죽은 나무입니다. 멀리서 보면 색깔도 다릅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지혜를 구합니다. 어떻게 하면 죽은 나무와 산 나무를 잘 구별해 볼 수 있을까? 이제 곧 그 작업을 하는 분들이 오면 제가 잘 구별을 해드려야 될 텐데 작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여러분, 뭐 여러분께서 이런, 저에게 이런 권면을 주실 것 같습니다. 살아있는 나무는 산나무고 죽은 나무는 죽은 나무요. 이파리가 새싹이 돋는 나무는 살아있는 나무고 이파리가 나지 않는 나무는 죽은 나무요. 열매를 맺는 나무는 살아있는 나무요. 열매를 맺지 못할 나무는 죽은 나무요. 새싹을 확인하려면 봄을 지내야 될 것이고요. 그 나무의 푸르른 실록을 보고 확인하려면 여름을 지나야 될 것입니다. 그 나무에 열매를 보려면 가을을 지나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겨울을 지나봐야 그 나무가 겨울을 지날 수 있는 생명력을 가졌냐 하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 오실 때까지 때로는 봄도 지나고 때로는 실록을 피워야 될 여름도 지나고 때로는 열매를 거둬야 될 가을도 지납니다. 때로는 혹독한 그 시련을 겪어야 될 겨울을 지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신앙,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그 신앙이 우리 속에 있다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가슴 속에 모신다면 우리는 새싹을 피우는 봄을 맞이할 수도 있고 신록이 푸르른 여름을 지날 수도 있고 열매를 내는 가을을 지날 수도 있고 혹독한 시련의 겨울도 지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부활하셨다. 이것을 믿는 것이 부활신앙입니다. 다시 사신 주님을 우리 마음에 모시고 사는 것, 그것이 부활신앙입니다. 우리도 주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다시 살아날 것을 믿는 것, 그것이 부활신앙입니다. 이것을 전하는 것이 부활신앙입니다. 이 부활신앙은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로 하여금 기다리게 해줍니다. 그 기다림으로 죽음의 문화로 가득 찬 이 땅을 살아내게 하고 견뎌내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부활신앙입니다. 오늘, 내일 이 하루하루를 주님과 함께 다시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것, 그 능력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부활신앙입니다. 오늘 우리가 부활절 아침에 다시 생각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 부활신앙의 근거가 되는 것이 바로 단 하나의 사건으로 가능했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입니다.
그 살아나신 주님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셔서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게 하실 것입니다. 장차 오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영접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새롭게 기억하고 간직해야 될 부활의 신앙입니다. 이 신앙으로 오늘 우리의 이 감격을 기쁨으로 누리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